주 여호와께서 이 뼈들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생기로 너희에게 들어가게 하리니 너희가 살리라. 에스겔 37장 5절. 마른 뼈에게 생명의 소망은 없습니다. 다만 쓸데없어 버려질 뿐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마른 뼈를 살리고 능히 군대가 되게 하십니다. 다만 말씀에 순종하여 외치기만 하면 됩니다. 누가 봐도 안 되고 더 이상 아무런 희망이 없다고 생각되는 순간 포기와 절망보다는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고 말씀에 순종하여 실행하십시오. 분명 하나님은 새로운 기회와 희망을 주실 것입니다. 밤새 고기 한 마리 잡지 못한 베드로는 깊은 곳에 그물을 던져 그물이 찢어질 만큼 고기를 잡았고, 백부장의 믿음은 그의 딸을 다시 살게 했으며, 태어나면서 앉은뱅이였던 거리는 일어나 뛰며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모두가 불가능한 일이었으나 모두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이것은 그들만의 이야기나 만들어낸 허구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그대로 순종하십시오. 분명 당신의 절망은 희망으로, 당신의 불가능은 가능으로 바뀔 것입니다.